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딜러에게 속신과 에충 매듭을 추천하지 않는 이유라는 주제의 영상인데, 제가 음월 관련해서 속신과 공신, 에충 매듭에 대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는데 거기에 대한 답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걸 설명하기 전에 정운을 써서 딜러한테 속도 버프를 제대로 주는 방법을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메신저 세트를 쓸 때 간략한 팁, 정운의 케이스가 엄청 많은데 보시면 전투가 걸리자마자 연타에서 필살기를 쓰시면 메신저 효과를 좀 더 빨리 받아요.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응원할게요.
그래야 처음부터 턴을 빨리 잡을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바로 안 쓰고 정운 턴에 쓰면 이 단호보다 턴이 느린데 지금 더 빨리 써가지고 속도 십일을 받았기 때문에 그만큼 더 빨리 때리는 거죠.
일심동기! 쉽지 않겠어요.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반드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대부분의 상황에서는 어, 전투 시작하자마자 쓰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팁의 핵심인데 진짜 중요한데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정운 일 돌 효과는 정운 버프 걸린 아군이 필살기를 쓰면 속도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효과예요. 근데 딜러가 에너지가 다 찼다고 아무 때나 필살기를 막 쓰면 정운 일 돌 효과 속도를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좋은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지금 경원 에너지가 차있고 정운한테 버프를 받고 필살기를 써야 되는데, 정운과 같이 쓰는 딜러는 웬만하면 자기 턴이 올 때까지 필살기를 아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속도 관련 버프는 자기 턴이 올 때까지 유지되다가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게 자기 턴이 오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경원 행동이 팔밖에 안 남은 상황에서 속도 버프를 받게 되면 사실상 일 턴 지속되는 이 정운 일 돌 효과의 버프는 거의 다 날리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스킬을 넣어주고 필살기를 참아야 돼요. 저도 예전에는 저한테 맞는 에너지가 아까워서 바로 눌렀는데 그러면 안 되더라고요. 보시면 자기 턴이 왔을 때 속도가 지금 사십팔 증가죠. 여기서 필살기를 쓰면 정운 버프 때문에 속도 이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제 육십팔이 됐죠. 그래서 속도 버프가 두 개가 있는데 보시면 메신저랑 둘 다 동시에 지워지는 게 아니냐 할 수 있겠지만 이상하게도 메신저만 지워지더라고요. 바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스킬 쓰고 넘기고 다시 경원 속도를 보면 어, 십이가 줄어서 오십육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속도는 이십 퍼센트 증가만 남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경원이 속도 백오십오로 다음 턴을 빨리 잡을 수가 있는데, 만약 제가 아까 경원 턴이 오기 전에 필살기를 써버렸으면 이 버프가 지금 없다는 거예요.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반드시 숙지해야 될 부분이죠. 한번 쭉 상황을 보도록 할게요. 평타 쳐주고요.
음, 죽음은 끝.
저한테 맞을 때도 에너지가 차기 때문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망자의 재림.
많이 맞을수록 좋아요. 나찰이 있으면 개이득이죠.
말도 좀 하자고요.
맞을 때마다.
그리고 적을 잡을 때도 적 하나당 에너지가 십 차기 때문에 딜러가 많이 잡을수록 이득입니다. 지금 보시면 경원 에너지가 약간 모자랄 것 같은 칠십삼이죠. 구십까지 차야 이게 또 스킬만에 차는 건데, 일단 얘도 그냥 한 대 때려주고요. 그리고 이거 아낄게요. 아직 바로 쓰면 안 돼요. 여기서 아까랑 똑같아요. 지금 보시면
신기한 것들로 여러분을 일심동기.
정원 에너지 받고 메신저 세트 받은 다음에 여기서 필살기 바로 입력하면 됩니다. 때리자마자 선입력 하면 이제 아까처럼 속도가 보시면 지금 사십팔 돼 있죠. 이거는 메신저 올라온 거니까. 그리고 필살기 쓰면 또 추가로 증가해가지고 보시면 몇이야 속도가? 속도가 지금 아 이게 몇이야? 백, 백육십칠인가요? 백육십칠로 다음 턴을 잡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다음 턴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메신저도 정원 에너지 낭비가 없는 선에서는 경원 턴에 맞춰주면, 딜러 턴에 맞춰주면 좀 더 오래 속도 버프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뭘 망설이는 거죠?
이게 별로 큰 차이가 아닐 것 같지만 영 라운드 클리어, 일 라운드 클리어 도전하시는 분들은 사이클에 굉장히 차이를 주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일반 유저분들도 이걸 알고 있으면 그만큼 딜러의 라운드가 빨라지기 때문에 훨씬 더 게임을 편하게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스타의 필살기도 비슷하게 작동하긴 하는데, 아스타가 댄스댄스 광추를 끼는 경우는 댄스댄스 광추 효과가 행동 게이지를 줄이는 거기 때문에 딜러 턴에 쓰게 되면 그만큼 행동 게이지를 줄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아스타가 댄스댄스 광추를 낄 때는 딜러가 행동하자마자 다음 캐릭터가 행동할 때 바로 필살기 쓰시면 가장 최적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스타도 마찬가지로 광추를 댄스댄스 안 쓰면 딜러 턴에 쓰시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그렇다고 모든 상황에서 꼭 이게 좋은 것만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사이클을 돌려보시고 어떻게 속도 타이밍을 잡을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가보고요. 사실 저는 딜러들이 속도 신발 신는 걸 조금 안 좋게 생각하는 편인데, 왜냐면 속도 신발의 드랍률이 공격력 신발에 비해서 세 배나 안 나오기 때문에 사실상 속도 신발을 주업으로 파밍을 하게 되면 공격력 신발보다 훨씬 더 파밍이 어려워지겠죠. 그래서 가급적 딜러는 파밍이 쉬운 공격력 신발을 신어주시고 어공이나 정훈, 브로냐 같은 화합 캐릭들로 속도를 커버시켜주는 게 저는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요즘 속도 관리가 쉬운 정훈을 거의 오 성급으로 평가하고 있고, 속도에 관여할 수 있는 어공 일 돌이나 아스타 그리고 브로냐 이 돌도 딜러가 공신을 신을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것만으로도 매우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는 공허 캐릭과 화합 캐릭의 결정적인 차이가 이거라고 생각해요. 공허는 메신저 사 세트 효과도 적용이 안 되고 속도 버프도 딜러에게 줄 수 없기 때문에 데미지라도 압도적으로 더 많은 피해를 줄 수 있게 디버프 효과가 좋아야 되는데 현재 상황은 그렇지도 않죠. 데미지도 화합이 좋고 그리고 속도도 화합이 챙겨줄 수 있습니다. 차이가 굉장히 크다고 봐요.
그리고 아까 속도 신발에서 추가적으로 언급하자면 에충 매듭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에충 매듭도 속신만큼이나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사실상 에충 매듭을 끼고 딜하는 딜러는 그거 나름대로 하자라고 생각합니다. 파밍 난이도가 배로 올라가니까. 그래서 가급적 에충이나 속신을 딜러가 파밍하려고 하기보다는 어, 딜러가 공신과 공매듭을 써서 어떻게 굴릴 것이냐라는 쪽으로 연구를 하는 것이 맞지, 이거를 단순하게 속신 신고 에충 매듭 끼세요 라고 말하기에는 드랍률이 너무 낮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결국 속신, 공신, 에충 매듭, 공매듭을 결정하는 건 제가 볼 때는 효율이 비슷한 딜러라면 그냥 옵션 잘 뜬 걸로 쓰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성능은 그때그때 너무 달라서 뭐가 더 좋다라고 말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왜냐면 보신 것처럼 전투에 들어가면 뭐 적을 잡을 때 채우는 에너지도 있고 적한테 맞았을 때 차는 에너지도 있기 때문에 변수가 너무 많고, 속도 같은 경우도 내가 적한테 감속 걸리거나 아니면 뭐 버프를 잘 못 받았거나 하는 경우는 차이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걸 단순하게 뭐가 더 좋다라고 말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 제가 볼 때는 어 가급적 파밍이 쉬운 공격력 위주로 세팅을 하고 속도는 서포트들로 맞추는 게 편하고 더 세련된 방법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제가 음월 관련해서 뭐 속신이냐 공신이냐 에충 매듭이냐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어, 답변 드리기가 애매했는데, 일단 이번 영상 참고하셨으면 대충 어떻게 쓰실지 감이 오시겠죠. 영상도 좀 설명이 복잡하긴 했는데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정원 일 도 효과를 제대로 쓰려면 딜러 턴에 필살기를 쓰는 게 좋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속신과 에충 매듭은 파밍 자체가 어렵기 때문에 가급적 공격력 위주로 세팅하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